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일 월요일 용띠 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운세티비 오늘의 운세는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시월 십일일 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연휴 마지막 날인데 어, 휴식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아, 오늘 쥐띠분들 타로 운세 산하 들어와 있습니다. 산하. 산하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는 카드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들어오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소띠 오늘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 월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대로 발휘하신다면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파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 특히 금전 관리 잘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출이라든지 분실, 어, 어, 지출이라든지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소띠분들 오늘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걸어가시기 바라겠고요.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호랑이띠 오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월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인데 그림을 보게 되면 두 내외가 나란히 앉았고 노적가리가 쌓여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운세를 보자고 하면 두 어, 부부연의 애정의 운, 이성의 운이 좋으며 운이 안정이 되고 어, 전체적으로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충분히 잘 이룰 수 있고 어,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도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호랑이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토끼띠 오늘 운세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 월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입니다. 고대강실 좋은 집에 두 대외가 나란히 섰다는 것은 금전 재물의 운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것이고 운이 안정이 되며 부부연의 애정의 운도 어느 때보다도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토끼띠 분들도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용띠 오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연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게 천인인데 보살님전에 향을 사르고 기도를 한다는 것은 어려우니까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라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아, 용띠분들 자신의 안전과 건강 어느 때보다 잘 챙기셔야 되겠고요. 또한 일진 또한 자영이 들어오기 때문에 법을 어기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매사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띠분들은 오늘 일진과 타로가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순리대로 풀어가시고 매사 주의하고 조심하면서 오늘 하루 미리 대비하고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뱀띠 오늘 운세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입니다. 어, 그림을 보게 되면 할아버지, 할머니, 아들, 손자, 며느리까지 다 모여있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부부연애 애정형도 좋고, 어, 문서, 오늘 학업이라든지 뭐, 어, 계약 같은 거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뱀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말띠 오늘 운세죠. 말띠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은 팔패 들어옵니다. 팔패라는 것은 말 그대로 실패를 의미하는 게 팔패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신의 성, 어, 일, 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하나씩 풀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말띠분들 크게 무리하지 아니하시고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양띠 오늘 운세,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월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어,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부지런히 활동을 해야 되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사, 이동, 여행하시는 분들한테 유리하고요. 또한 운수사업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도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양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큰 무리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원숭이띠 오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연, 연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에 뭘 하든지 간에 부지런히 움직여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원숭이띠 분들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시월 십일일 닭띠 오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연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어, 빨간 관복을 입고 부모님 전에 절을 한다는, 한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부부연의 애정의 운도 좋고요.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수월하게 이룰 수 있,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까지 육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어, 합의, 에, 좋은 운세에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 모두가 좋은 결과를 얘기 나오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 결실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개띠 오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재고 들어옵니다. 재고라는 것은 재물이 모이고 뭐 잘 먹고 잘 사는 뭐 그런 카드라고 보시면 되고, 일신의 성공 출세, 그 다음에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고, 어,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이 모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저렇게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아주 큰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는 피하는 게 좋겠고요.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하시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시고요. 크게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거부 들어옵니다. 거부라는 것은 큰 부자가 된다 하는 게 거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 어, 어느 때보다도 큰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은 오늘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어, 어려움이 예상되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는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구설 시비 듣지 않도록 언행을 좀 삼가하고 한 발 물러서서 겸손한 겸양의 태도를 갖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긴 하지만 지금 좋은, 어, 타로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더 잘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유는 원진의 작용 때문에 그런데요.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로 붙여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돼지분들 대, 어, 대인관계 잘 관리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더욱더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일일 어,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시월 십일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음력 구월 육일에 해당하고요. 일진은 임진일, 용띠는 장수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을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일 월요일 용띠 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휴식을 취하시는 모든 분들, 어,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성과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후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